안녕하세요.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웃음코디 희입니다. 자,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운동 열심히 하셨지요? 저와 같이 웃음과 함께 다시 한번 열심히 움직여 볼 텐데요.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 어깨 건강, 팔 건강 챙기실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어르신들 히 하고 입꼬리 올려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 굽히지 마시고 쭉 펴시고요. 손가락은 쫙 벌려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저 따라서 히히히히 히히히히 히, 아래턱 내리시고 하로 소리 바꿔볼게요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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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그렇다면 이제 양팔을 옆으로 쭉 벌려주세요. 자, 이 동작이 굉장히 어깨가 아프실 텐데요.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팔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신경 쓰시면서, 자, 이 상태에서 양팔 흔들어 주세요. 흔드시면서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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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아이고 팔이야, 조금만 버티시면 됩니다. 그대로 올려볼게요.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자, 올리시는 것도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올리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흔드시면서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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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툭 떨궈주시면 됩니다. 힘드셨죠? 자, 어깨 아프시면 이렇게 잠깐 두드려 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양쪽 어깨 번갈아서 해주시고요. 자, 너무 아프신 상태를 오래 유지하시는 것보다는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유지하시고 다음 동작으로 이어서 가셔도 괜찮습니다. 어깨가 조금 아프시겠지만 어깨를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이니까 웃으시면서 큰 소리로 하하하 하시면서 다시 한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앞으로 쭉 손 펴주시고요. 팔꿈치 굽히지 않습니다. 자, 손가락도 힘있게 쫙 벌려주시고요. 흔드시면서 다시 한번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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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옆으로 갑니다. 자, 쭉 펴시고 다 같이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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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위로 갈까요? 올라가서 만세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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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아래로 툭. 다시 한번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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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옆으로 갑니다. 자, 쭉 펴시고 다 같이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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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위로 갈까요? 올라가서 만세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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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아래로 툭.
다시 한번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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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옆으로 갑니다. 자, 쭉 펴시고 다 같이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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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자, 위로 갈까요? 올라가서 만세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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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아래로 툭. 잘하셨습니다. 팔이 좀 많이 아프시지만 꾸준히 해주시면 어깨 근육이 튼튼해지는 운동입니다. 운동하실 때 하하하 큰 소리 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웃으면서 하시는 운동이 건강에 훨씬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양손 다시 펴시고 우리 옆으로 크게 벌려서 흔드시면서 우리 공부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다 같이 하하하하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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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